그래. 힘든 일이신데. 여기 앉아.
네, 자, 준비되셨으면 이제 정면부터 정면 보시고 귀여운 포즈, 이제 볼하트, 볼하트 어제 많이 시켰잖아요. 네, 하시고 저기 뭐, 뭐, 뭐 뭐더라? 고, 고양이 이런 거 하시고, 네, 그런 거 그런 거. 네. 예쁘게 웃어주시고, 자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오른쪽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. 네. 자, 왼쪽 왼쪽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. 어, 팔 아파. 계속 고양이만 안 하셔도 되고요. 이제 뭐 자유롭게 여러 가지 하시면서. 네, 좋습니다. 네, 네. 여러분 충분히 찍으셨나요? 아니요. 아니요. 자, 그럼 한 바퀴만 더 돌게요. 다시 정면 자유 포즈. 아이, 예쁘다. 자, 자, 오른쪽 예쁘게. 자, 좋아요. 자, 왼쪽. 네, 좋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배우님들 다 이제 일렬로 한번 서서 인사 한번 드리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저희 공연 사월 십삼일까지 이 산울림 소극장 저 얘기하고 있어요? <laughs> 괜찮아요?
왜 이렇게 붙어 있어요?
어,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네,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네, 인사할 거라서요.
이렇게 이렇게 왜 바로 이동. 넓게 서셔서 인사드릴 거라서. 네네네네.
네. 네, 네, 네. 네, 저희 이제 딱 일주일 정도 공연이 남았습니다. 이제 사월 십삼일까지 어, 저희 산울림 소극장에서 화요일 빼고 매일 공연이 있으니까요. 어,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지금은 이 음악이 나올 수가 있나요? 네, 음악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들어가세요.